아, 반지 할래? 반지 잘 안 들어가.
나 소원이야.
반지 너 안 들어가면 내가 들어가고.
아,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우리 엄마도 본단 말이야 이거. 우리 엄마도 본다고. 우리 이모 단톡방에 돌려본다고.
사.
서하.
저희 오늘 컨셉이 무슨 컨셉일까요?
오늘 컨셉은 이제
이제 연말 파티룩이거든요. 저는
그쵸?
연파룩.
음, 저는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입고 갈 예정이고요.
전 이렇게 안 입고 갈 예정이고요.
<laughs> 다 보이시죠? 빨리 공주 자랑해주세요. 저 이렇게 세 나라의 공주님들이 모여서 쿠키를 만들어 볼게요.
네.
자, 먼저 가장 먼저 저희가 해야 될 일은요, 버터 백 그램을 저어줘서 크림화를 해줄 거예요.
자, 칼 다룰 땐 여러분 칼 다룰 땐 손이 찔리지 않게 조심 <laughs> 하고 있어요.
어머, 칼 조심하세요. 칼 조심하세요. 칼 조심하세요.
이 정도면 이 그램 되겠죠? 부족?
아, 조금 더? 네.
황새야, 안 계셨으면 우리 큰일 날 뻔했네.
인간 백종원.
아, 인간 백종원 좋습니다.
백종원도 인간인데.
아.
어, 이게 근데 좀 녹여줘야 돼요.
아.
그거 그럼 제 열정으로 녹여도 되나요?
저희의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어, 열정! 저는 제 사랑을 낼게요. 뭘 드실 거예요?
저, 저 라이터로 녹일게요.
<laughs> 여러분, 저희가 사실 계란이 없는데 계란 대신에 우유를 넣어요.
우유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가능한가요?
저희가, 저희가 레시피를 따라가지 않고 하나 새로 창조해 보려고 합니다.
아.
이거 두 개를 이제 섞어야 돼요.
아. 와, 벌써 때깔이 이거 늪?
그럼 이제 끝이에요?
네, 이거를 이제 저희가 어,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육십오 개가 나와요?
근데 이게 또 무-, 물리학적으로 스무 개 만들면은
아니 이게 크기가 요만하면 솔직히 오백 개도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미츠! 우리
어,
아, 아 미츠.
미츠 만들까요? 미츠?
저희 그러면 하나 더 해볼까요?
아 오늘 미츠 색깔. 아 색깔이 미츠야.
미츠데이.
어, 그럼 저희 여기다가 하나 더 만들래요? 이거?
아, 그렇게 할까요? 근데 이거 좀 이거는
어차피 재료도 남았는데.
여러분, 아.
<laughs> 그걸, 그걸 드리면 어떡해요? 아니 잠깐만 자림님, 그거 아직 익, 익지도 않은 거를.
왜요, 왜요, 왜요? 공주들, 공주들은 이번 연말 파티 어디서 해?
네? 저는 집에서 할 것 같아요. 월, 원래 집 밖에 잘 안 나가서. 어.
음, 희영 공주는?
희원 공주.
나는 서강 노가리 가서 연말 파티를 하려고 해.
너무 좋다.
좋아?
낭만 있다.
이거 근데 이거는 어디에 쓰는 건가요? 말 안 듣는 사람 때리는 데 쓰는 건가요?
아, 어? 네, 정확합니다.
희영 공주.
혜림공주
폭력은 안 돼요.
제가 요리는 못하는데 베이킹은 좋아해서 쿠키랑 케이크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네.
케이크는 어떤 왕자님을 주려고 만드는 거예요?
아, 그 저희, 저희 토끼 같은 어머니 아버지께서 케이크를 좋아하셔서.
아버지도 토끼 같으세요?
네, 마음이, 어.
레, rabbit 대 rabbit.
저희 집안이 되게 토끼거든요, 다들. 그쵸, 그쵸.
케이크 처음 먹고 이제 아버지 한마디.
오, 네.
오!
오.
우유 리틀 비트 넣, 넣어야 돼.
우유 리틀 bit 넣어봅시다.
우유 중간에 스톱하세요.
네. 네. 이번에 만들
스톱, 스톱하라 했는데 네를 하셔가지고 그만 못 들 뻔했어요. 오늘 하니 팔 근육이 늘겠어요.
어, 저 헬스하는 토끼거든요.
헬토.
셀토!
네, 헬토 아시죠? 완전 아령 들 때마다 옴뇸뇸 옴뇸뇸.
귀여워!
저희의 마법의 반지의 힘을 받아서 냉장 보관을.
저 엘사처럼 얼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어, 완전 좋아요. 얍.
뿅!
샤라라.
야호.
하나, 둘, 셋 하면 제작진분들이 편집해주세요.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자, 이제 안녕이라고 해볼까요? 다 같이 say bye to cookie. Bye. 쿠키가 이렇게 오들오들 삼십 분 동안 떨고 있었어요.
어떻게 쿠키 춥겠다.
미안해.
어, 불어줘야지.
그래서 저희가 쿠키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을 했어요.
어머.
쿠키들이 웃고 있는 것 같아요.
쿠키 너무 행복해요.
너도 좋니?
<laughs> 그래서 이제는 이 쿠키를 예쁘게 밀고 저희가 이렇게 귀여운 동물 친구들까지 각자의 왕국에서 데려왔어요.
어떻게 하죠 이거를 이제?
그래서 이 토끼로 저희가 예쁘게 모양을 내서 이 마법의 sprinkle 사용해가지고 예쁘게 꾸며줄게요.
음. 한번 해볼까요? 음, 진짜 신기한데 이건?
괜찮죠?
쿠키, 코끼리 주시라요.
이게 아이디어다. 이것도 상품 하나 내죠?
좋아요.
이미 나왔네요.
<laughs> 저거 지금 방해꾼이 한 명 있는데,
이강인 선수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음.
이강인 선수 희대 지금 장안의 화제죠? 귀여움으로. 조규성 선수도 만만치 않아요 인기가.
음.
하은티비님은 어떤 선수가 눈에 띄세요?
음. 아, 전 감독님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어떤 감독님?
벤
벤투 감독님이 항의할 때는 항의하고 인사할 때는 매너 있게 인사하는 모습이 정말 좋았답니다. 저희도 강약
강약 약강하자!
네.
오케이.
강약 약간? 그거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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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약약인데.
어, 강강약약을 합시다.
네.
희연님, 이거 보지만 말고 좀 도와주시길 바랄게요.
네.
오, 희연공주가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너무 좋다.
정말 기계가 된 기분이에요.
오, 실제 기계는 얼마나 힘들지 저희가 공감을 한번 해봤어요.
기계들 정말 힘들겠다.
미안해.
다들 공감 능력이 뛰어나신 것 같아요.
아, 저는 F니까요.
F구나. 어, 그러면 희연공주는 뭐예요?
저는 디 마이너스요.
아, 오, 괜찮네요.
네.
짠! 저희 이렇게 완성해봤어요. 한 판 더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먼저 오븐에 구워볼게요. Say bye to cookies!
바이
바이
Bye!
바이.
쿠키!
와, 너무 예뻐요.
너무 귀여워요. So cute.
어때요? 저희 동물 친구들을 이제 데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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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요.
네.
토끼한테는 리본.
연말이라서 우리 연말 덕담하면서 데코하는 거 어때요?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럼 우선 하은공주가 희연공주에게.
이천이십삼 년에도 건강하고 항상
네.
기분 좋고 아, 네. 행복하고 네. 에이플 다 받고 네. 멋지게 키도 쑥쑥 크고 네. 팔 다리도 길어지고 아하, 네. 밥도 맛있게 해먹으세요.
음, 감사합니다.
냉.
그럼 이번엔 희연공주가
희연 공주가 자림 공주에게.
자, 우리 이제 자림공주, 어, 이제 또 올해 또 힘들게 살았는데
자린공주에게, 자린공주가 하니공주에게. 하니공주는 지금도 너무 잘하고 있고 어, 내년에도, 어, 내후년에도 백 년 뒤에도 항상 이 행복한 웃음 잃지 않고 행복을 나눠주는 사람이 지금처럼 되기를.
감사합니다. 오, 네. 와. 어, 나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전 좀 만족해요.
저도요.
정말 만족합니다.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기 한 번씩 주면서 시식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먹어볼게요.
나는 제일 익은 것 같은 쿠키로.
음, 맛있어.
자,
맛있다.
음.
지금까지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구독과 좋아요, 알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사랑!
설정까지.
맛있다.
아이클레이 아니야 진짜로? 구라 안 치고?